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주중 8라운드를 숨가쁘게 마친 K리그 이번 주말 9라운드로 찾아옵니다. 이번 9라운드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휴식기를 앞두고 갖는 마지막 라운드잖아요.
네.
5월 5일까지 3주 넘게 휴식기를 보내는 만큼 유종의 미를 원하는 12팀들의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볼만찬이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경기는 9일 오후 2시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성남과 전북의 경기입니다.
최하위 성남은 김천과의 9라운드에서 그야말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지난 수원FC전에서 시즌 첫 승을 신고한 후 성남 시즌 이제부터 이렇게 야심차게 말했는데요. 바로 이어진 경기에서 완패였기 때문에 충격이 제법 컸습니다. 김남일 감독이 경기 후 구단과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겠다라고 사실상 사퇴를 암시했거든요. 거친 문제는 뒤로 하고 김천전 내용을 좀 보면 3골이나 내주면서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사실 성남의 트레이드마크가 뭡니까? 질식 수비잖아요.
그렇죠.
올겨울 또 권완규, 김민혁, 강희빈 이런 선수들을 더하면서 수비진 구축에 많은 공을 들였는데 그런데 최근 5경기 기록을 보면 처참한 수준입니다. 무려 12골을 내줬거든요. 성남이 비록 수원FC를 상대로 4골을 넣긴 했지만 당시 수원FC의 수비가 워낙 안 좋았잖아요.
그렇죠.
수원FC전 기록을 빼면 7경기에서 3골밖에 못 넣는, 그러니까 좋지 못한 공격력이라는 걸 감안하면 결국에는 수비가 버텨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지금 그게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김천전 실점 장면을 보면 첫 골 장면 보면 상대와의 1대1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졌고, 두 번째 골에서는 아예 공간에 대한 커버가 잘 되지 않았고, 세 번째 골에서는 세트피스 마크가 안 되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을 보였기 때문에 성남 이 부분에 대한 회복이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전북은 조금씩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2연승, 순위도 6위까지 끌어올렸거든요. 물론 경기력은 아직 좀 아쉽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지난 강원전처럼 변형 3백 카드로 승부수를 띄웠지만 아직은 좀 설익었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모습인데 이용, 박진섭이 3백 좌우에 서면서 수비는 안정감을 좀 찾고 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공격 전개에서 아쉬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원전에서도 상대 수비를 압도하지는 못했는데요. 단조로운 공격이 이어지면서 결정적인 찬스를 잡지 못했습니다. 후반 구스타보를 투입해서 일류첸코와 트윈타워를 만들고 김진규의 결승골이 나왔거든요. 김진규 선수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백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사실상 적응기도 없이 전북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형태의 전술에서는 사실 중앙에 걸리는 하중이 좀 클 수밖에 없잖아요. 백승호가 좀 주춤하는 이유기도 한데 김진규는 공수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북은 그러니까 수비 그리고 미드필더까지 뒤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거든요. 결국에 마무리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전북이 지금까지 기대 득점이 9.72, 리그 2위인데 득점은 6골로 리그 최하위거든요.
음.
특히 일류첸코의 침묵이 아쉬운 게 일류첸코가 기대 득점이 2.69예요. 그러니까 3골 정도 넣어줘야 되는데 아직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전북 일류첸코의 침묵이 계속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수비는 홍정호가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서 더 안정감을 찾을 전망입니다. 최보경이 지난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였잖아요. 다시 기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서 전북이 2승 1무로 성남에 강했거든요. 하지만 그 전 시즌을 보면 성남이 또 1승 2무로 전북이 강했어요. 올 시즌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 첫 경기 결과가 중요할 것 같고요. 성남에서는 수비수 김민혁을 키 플레이어로 꼽겠습니다. 김민혁 지난 시즌까지 어디서 뛰었어요? 전북에서 뛰었잖아요.
전북.
예, 올 시즌 성남으로 갔는데 아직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전북 선수들을 잘 알고 있다는 점에서 이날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하고 또 흔들리는 수비도 잡아줘야 되는 게 또 베테랑의 몫이잖아요. 그러면서 김민혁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북에서는 구스타보 꼽고 싶습니다. 지난해 6월 성남전 기억하시는 분 많을 텐데 당시 구스타보가 포트트릭을 기록했었죠. 이전까지 뭐 팀을 떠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었는데 이날 포트트릭 이후에 확 달라졌잖아요. 전북 역시 당시에 이제 4무 4패로 최악의 부진을 겪다가 이날 승리로 살아났던 기억이 있는데 아마 전북은 구스타보 골과 함께 이 살아난 흐름이 올해도 이어지길 기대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됩니다.
네, 예측해보죠.
전북 승리로 하겠습니다. 흐름에서 차이가 커 보입니다.
저도 전북 승 가겠습니다. 흐름을 따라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날 오후 4시 30분 울산 문수경기장에서 열리는 울산과 대구의 경기입니다.
같은 퇴장 다른 결과, 두 팀의 주중 경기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울산은 제주 원정에서 전반 44분 만에 센터백 김영건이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가뿐 수적 열세에 놓입니다.
김영권 선수의 커리어 첫 다이렉트 퇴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반면 대구는 인천과 홈경기에서 전반 35분 상대 센터백인 김동민이 퇴장을 당하면서 남은 60분 가까이를 한 명 더 많은 상태로 뜁니다. 그런데 대구는 인천에 1대2로 패하고 울산은 제주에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재밌네요.
네, 머리 숫자와 상관없는 결과가 나온 건데 이 경기가 올 시즌 양 팀의 전력과 어떤 분위기를 대표한다고 보여집니다. 울산은 제주에 총 16개의 슈팅을 허용하고도 단 한 골 내주고 특히 엄원상의 골로 2대1로 리드하던 후반에는 반코트 게임을 하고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경기를 승리로 끝내는 그런 저력을 보였고요. 특히 8경기에서 4실점, 최소 실점 중인데 득실차가 8라운드 만에 플러스 8까지 올라갔습니다.
오.
조현우, 김영건, 김태환, 설영우 이렇게 국대급이 중심이 되는 수비진에 대한 칭찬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조현우는 2020년에는 53.3% 선방률 얘기입니다. 2021년에는 54.8%, 올해는 74.2%까지 선방률이 치솟았습니다.
오.
이날도 6개의 선방을 선보이면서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접 프리킥 골로 극강의 효율을 더한 아마노와 네, 왼발 정말 날카로웠죠.
아, 복덩이에요.
또 지난 인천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린 엄원상, 지금 이동준 선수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는데 이 두 선수가 가세한 공격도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지난해를 돌아보면서 1년간 같이 해봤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더 우리가 잘할 거다 이렇게 다큐멘터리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말대로 코로나, 피파 바이러스, 퇴장 변수에도 흔들리지 않고 무패 행진을 내달리고 있고요. 대구로선 그런 울산이 무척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네, 가뜩이나 울산 원정에서 2018년 FA컵 정도를 제외하고 이긴 기억이 없습니다. 흐름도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3경기 연속 무승인데 주요 선수들의 잦은 부상 때문인지 경기력이 들쑥날쑥하다는 평가가 있고요. 특히 압박 강도가 어떨 때는 압박이 세고 어떨 때는 압박이 좀 약하고 이러다 보니까 상대에게 잘 흐름을 내주는 그런 경기가 많습니다. 최근엔 숫자가 부족한 팀을 상대로 패한 뒤라 데미지가 몇 배는 클 것으로 보이고요. 가마 감독은 홍명보 감독과 달리 부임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선수들과 케미는 점점 좋아지는 단계, 알아가는 단계잖아요.
그렇죠.
그런 과정에서 고비를 만났습니다. 예, 그래서 울산전에선 이것을 극복해낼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긍정적인 건 핵심 수비수인 홍정운과 홍철 그리고 에이스 세징야가 복귀각을 재고 있다는 거고요.
오,
예, 앞서 인천전에선 에드가 대체자인 제카가 첫 선을 보였고 고재현은 복귀전에서 바로 시즌 4호 골을 넣었다는 점.
참 홈에서 강해요.
네, 홈에서만 지금 4골 넣고 있습니다. 예, 최근 경기 중에선 이날 울산전이 그나마 나은 스쿼드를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울산은 김영권 퇴장 공백이 걸리는데 김영권이 없을 때는 변형 3백을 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변형 3백을 다시 꺼내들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요. 에너지 보충 차원에서는 이규성을 다시 선발로 기용하고 22세 자원의 변화를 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키 플레이어는 울산 엄원상, 대구 고재현을 하겠습니다. 1999년생 동갑내기고 2019년 20세 월드컵 준우승 멤버이기도 합니다. 현재 각 팀에서 가장 좋은 득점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우정의 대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현재 분위기에서 울산 승 안 찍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참고로 울산은 현재 지난 시즌 포함해서 11경기 연속 무패 중이거든요. 한 경기 더하면 자체 최다 연속 무패 기록을 세웁니다.
저도 울산승, 뭐 기세나 경기력 모두 완벽해 보입니다.
네.
자, 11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오후 2시 강릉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강원과 포항의 경기입니다.
강원과 포항은 주중에 희비가 갈렸습니다. 강원은 서울 원정 떠났습니다. 요한스, 최용수 감독이 프로팀 감독이 되어 처음으로 상암의 원정 라커룸에 들어가는 낯선 경험으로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히딩크 감독 시절에 지성이, 박지성이죠. 박지성 선수와 같이 인터뷰를 하러 원정 라커룸 들어간 이후 처음이라고 그렇게 추억을 <laughs> 디테일하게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추억을 소환을 했고 저도 그래도 꽤 오랫동안 이제 욘스 감독의 어떤 전성기를 현장에서 취재를 했는데 그때 항상 홈 라커룸과 감독실을 오가는 그 길이 있잖아요.
맞아요.
걸음걸이가 있고 그게 기억이 나는데 원정 라커룸 참 어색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결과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네, 최용수 감독이 안정감을 중시하는 스타일인데 강원이 서울전 포함 4경기 연속 2실점 중입니다.
그러네요.
예, 수비 불안에 무승도 4경기째로 늘었는데 이날은 다른 어느 경기보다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게 전반 26분과 후반 12분 김대원의 연속골로 경기가 시작된 지 1시간 넘을 때까지 두 골차 리드를 했습니다. 이제 소위 말하는 잠그기만 하면 되는 건데 상대 맹공에 급격히 흔들리면서 8분 간격으로 두 골을 실점해 결국 2대2로 비깁니다. 지난 수원전이 오버랩되는 그런 아쉬운 경기였을 것 같고 마지막 최용수 감독이 고개를 숙이고 두 손으로 무릎을 잡는 장면은 그 아쉬움을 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강원을 보면 공격은 괜찮습니다. 예, 특히 양현준이 최근 4경기에서 아까도 우리가 그 경기 보면서 칭찬을 했잖아요.
네.
예, 최근 4경기 3도움, 1개의 페널티 획득, 그리고 득점으로 이어진 1개의 프리킥 획득. 그냥 혼자 원맨 캐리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예, 이날도 스피드로 서울이 자랑하는 22세 자원이죠. 센터백 이한범을 완벽하게 벗겨낸 뒤 크로스로 김대원의 골을 도왔습니다. 이날 강원의 키 플레이어로 어쩔 수 없이 양현준을 꼽아야 할 것 같은데요.
아니, 어쩔 수가 아니야. 당연히야.
<laughs> 지금 K리그 통틀어서 아마 22세 중에 가장 좋아 보인다.
예. 최고입니다. 예.
예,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문제는 득점을 담지 못하는 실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임채민의 이적 여파인지 문전 앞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서민우 선수가 연결고리 역할은 잘해주지만 뭔가 수비 시에 집중력이 조금 아쉬운 모습. 최용수 감독도 응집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같은 시각 포항은 3경기 연속 무승을 끊고 수원FC를 2대0으로 잡으면서 홈 첫 승을 거뒀습니다. 순위도 3위까지 올랐고요. 포항은 선제골을 넣은 경기에서 패하지 않는다는 어떤 강팀의 자격을 증명하고 있는데 2패를 뺀 4승 2무가 모두 선제골을 넣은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허용준 이날 선제골 넣었는데 이 선수 62분당 한 골 넣고 있습니다. 예, 출전 시간은 적은데 아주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고요. 단 9개의 슛으로 4골을 만드는 극강의 효율을 자랑하고 있고요. 신진호 선수는 누적 경고 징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시즌 첫 골 넣으면서 승리를 안겼습니다. 포항의 키 플레이어로 신진호를 하겠습니다. 신진호가 있고 없고 중압감 측면에서 차이가 심하다는 걸 지난 서울전과 이번 수앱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극명한 분위기가 다른 두 팀의 맞대결인데 최근 전적을 보면 2020년 이후 포항이 4승 1무 1패로 우위입니다. 강원 입장에선 더욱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2년 만에 기동보를 다시 만나는 욘스볼이 잘 극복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무승부하겠습니다. 욘스가 정신적인 채찍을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포항승, 포항의 공격이 다시 흐름을 찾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오후 3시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수원FC와 김천의 경기입니다.
2연승을 달리면서 살아나는 듯했던 수원FC가 다시 2연패에 빠졌습니다. 수비가 흔들리고 있어요. 득점력은 여전히 괜찮습니다. 10골로 최다 득점 3위 달리고 있거든요. 물론 지난 시즌에 비해서 공격 진영에서 날카로운 패스가 나가지는 않지만 이승우가 생각보다 빨리 K리그에 적응하는 모습이고요. 니실라의 지원도 괜찮습니다. 무릴로가 부상으로 빠졌고 라스가 아직 100%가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면 괜찮은 스코어예요. 하지만 수비가 역시 다시 또 문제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 무려 9골을 내줬습니다. 지난 성남전에서 4골이나 내줬던 수비진은 그래도 이번 포항전에 김건웅, 박주호가 돌아오면서 조금은 나아진 모습을 보였지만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주지는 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상대의 빠른 측면 공격에 계속 흔들리는 모습인데 포항전에 무려 15개의 슈팅을 허용했습니다. 김도균 감독이 지금 매경기 좌우 윙백을 바꿀 정도로 고민이 많은데 포항전에선 선발로 나섰던 좌우 윙백을 모두 교체하기도 했었죠. 복귀각을 재고 있던 주전 오른쪽 윙백 정동호가 다시 근육 문제를 호소하면서 계획이 좀 꼬였는데요. 좌우가 일단 안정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김천은 성남원정에서 완승을 거두면서 최근 좋지 않았던 흐름을 바꾸는 데 성공했는데요. 효율성이 돋보인 경기였습니다. 사실 김천이 이영재, 고승범, 권창훈, 리그 최강의 미드필드진을 앞세워서 경기는 주도했지만 늘 마무리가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물론 6골로 리그 득점 선두로 달리는 조규성의 놀라운 결정력으로 8골 기록 중인데 기대 득점값인 7.57골을 가까스로 넘겼거든요. 하지만 이날 성남전은 달랐습니다. 점유율이 47대 53으로 뒤졌고요. 슈팅수에서도 10대 15로 열세였고 유효 슈팅수도 3대 4로 밀렸는데 네, 이 유효 슈팅을 모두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유시 3개네요. 네.
그만큼 쉽게 쉽게 경기를 풀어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하나 더 국대 골키퍼 구성현이 복귀하면서 골문이 한층 더 안정감을 가지면서 수비도 좋아졌거든요. 성남전에 4개의 선방을 기록했고 김천은 서울과의 4라운드 이후 한 달 만에 무실점 경기에 성공했거든요. 수원FC와 상무와 만나는 게 2016년 7월 이후로 6년 만이더라고요. 당시는 상주 상무였죠.
네.
그 시즌에는 상무가 2승 1무로 수원FC의 절대 우위에 있었지만 그때와 비교해 양팀 위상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수원FC는 홈에서 치른 두 경기에서 7골을 넣을 정도로 극강의 공격력을 과시하고 있다는 점, 반면에 김천은 원정에서 단 1득점에 2무 2패로 승리가 없었는데 지난 성남전을 통해서 원정 징크스를 깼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날 대결에서는 저는 일단 먼저 지난 시즌 수원FC에서 환상의 호흡을 과시했던 박주호와 이영재의 매치업을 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지난 시즌 수원FC에서 창단 첫 파이널 A행을 이끈 숨은 주역이었거든요. 박주호의 홀딩 능력 그리고 이영재의 창의성이 놀라운 시너지를 과시했는데 이제 맞대결을 합니다. 수원FC는 수비가 좋아지려면 앞선에서 중심을 잡아줄 박주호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거든요. 때문에 이번 경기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김천은 고승범이 빠진 상황에서 확실한 찬스 메이킹 역할을 하고 있는 이영재가 중요하거든요. 이영재는 성남전에서 도움 2개를 기록하면서 도움 공동선두로 올라갔습니다. 친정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하고요. 여기에 물오른 이승우와 조규성의 대결 당연히 지켜봐야겠죠.
이 얘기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네.
네, 이승우는 포항전에서 득점 행진이 멈추긴 했지만 그래도 경기력적으로 위협적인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면서 좋은 컨디션임을 과시했고요. 조규성 3경기 연속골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6골로 득점 공동선두. 조규성의 득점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하면서 두 선수의 득점 대결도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날 경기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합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김천 승리하겠습니다. 수원FC의 수비가 너무 흔들려요.
저도 김천승 하겠는데요. 이번 라운드에서는 전북, 울산, 김천은 안 찍긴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김천승으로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오후 4시 30분 인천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인천과 제주전입니다.
조성환 감독과 인연이 있는 두 팀의 대결이죠.
네.
조성환 감독 과거 제주에 몸담았었는데요. 8라운드에서 인천은 퇴장으로 인한 불리한 상황을 딛고 놀라운 집중력으로 승리를 챙겼고요. 반면 제주는 홈에서 김영권이 퇴장당한 유리한 상황 속에서도 아쉬운 경기 운영으로 패했습니다. 인천의 놀라운 상승세 다시 한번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5승 2무 1패로 승점 17, 2위 달리고 있습니다. 2005년 이후로 최고의 페이스라고 하는데요. 8경기에서 단 4골만 내준 짠물 수비에 지난 대구전에서 마침내 시즌 첫 멀티골까지 기록하면서 막혔던 골혈을 뚫어낸 모습입니다. 역시 인천의 강점 수비인데 태클, 공중경합, 지상경합, 인터셉트, 블락 모두 1등입니다. 근데 이번 경기에는 그 탄탄한 수비에 균열이 올 수도 있어요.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 김동민이 지난 경기 퇴장으로 출전이 불가능하고요. 3백의 또 다른 한 축인 오반석도 발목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물론 델브리지의 폼이 좋기는 하지만 두 명이 한꺼번에 빠져나갈 경우, 물론 오반석 선수 출전 가능성이 아직까지 열려있기는 하지만 조성환 감독의 고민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제주는 최근 경기력이 아쉽습니다. 세징야가 빠진 대구를 상대로 0대0으로 비기더니 한 명이 빠진 울산을 상대로도 패했어요. 그러니까 주도할 수 있는 경기에서 주도가 잘 안 되는 느낌? 여전히 압박하고 상대를 찍어 누르는 플레이는 좋지만 지난 시즌 아쉬웠던 중앙 쪽에서의 플레이가 여전히 좀 아쉬운 상황인데요. 제주는 지난 경기에서 처음으로 선발 출전했죠. 구자철의 햄스트링의 통증을 느끼면서 당분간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남기일 감독 입장에서는 이 구자철이 쓰리톱의 중앙, 그러니까 제로톱 형태로 나서면서 중원 쪽에 힘을 실어주길 원했을 것 같은데 이 구상이 한 경기도 제대로 되지 않고 끝나기 좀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 경기에는 정우재가 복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왼쪽 측면은 살아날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맞대결은 제주가 2승 1패로 앞섰습니다. 공교롭게도 제주가 인천 원정에서 모두 이겼거든요. 올 시즌 제주는 두 번의 원정 경기를 모두 이겼기 때문에 이날 승리에 기대를 걸 것 같고요. 인천은 수비 불안을 잠재울 건 누구냐? 무고사의 한 방밖에 없습니다. 무고사 최근 4경기 연속골을 성공시키는 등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무고사의 득점포 다시 한번 기대를 걸 것 같고요. 제주는 주민규. 제주는 주민규가 공격 포인트를 올린 전북 서울전에서는 모두 이겼는데 주민규가 침묵한 지난 두 경기에서는 모두 승리하지 못했거든요. 주민규가 지난 시즌 인천을 상대로 3골을 넣을 정도로 강했던 만큼 기대를 할 것 같습니다.
강하구나 인천에.
네, 김동민 결장 여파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제주 승으로 하겠습니다.
예측해 주시죠. 저는 인천 잔디에선 어느 팀도 쉽지 않다. 인천 기세까지 좋아서 무또는 인천 승각인데 무승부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후 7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서울과 수원의 시즌 첫 슈퍼매치입니다.
서울 10위, 수원 11위. 이번 만남은 오랜만에 꺼내는 단어인데요. 슬퍼 매치라고 <laughs> 부를 수 있겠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은 두 팀이 만나는데요. 두 팀은 똑같이 1승 4무 3패, 승점 7점씩을 기록 중이고요. 한 골 더 넣은 서울이 근소하게 앞서 있지만 큰 차이는 없다. 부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은 7경기, 수원은 6경기 연속 무승 중인데요. 지난해 서울은 4월부터 7월까지 12경기, 수원은 7월부터 9월까지 10경기 무승을 하면서 기나긴 시간 고생한 기억이 있잖아요. 올해는 시즌 초부터 좋지가 않습니다. 이번 프리뷰는 어쨌든 주중 리뷰까지 좀 담아야 되기 때문에 뭐가 안 좋은지 살짝 짚고 가면, 서울은 지난 시즌 막바지 8경기에서 5승, 올 시즌 개막 후 8경기에서 1승, 익수볼이 먹혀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볼 점유율을 중시하는 익수볼 성격상 가장 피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제 실점입니다. 상대가 선제골 넣고 내려설 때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 정도가 아닌 이상은 깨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딱 그런 패턴이 서울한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3경기 연속 선제 실점을 했는데 그 시간대가 제주전 11분, 포항전 18분, 강원전 26분입니다. 열심히 패스 패스 패스하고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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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허무하게 선제골 내주면서 차갑게 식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특히 끌려갈 때 서울은 선수들의 포지셔닝이 잘 되지 않고 급격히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이 올 시즌 8경기에서 전반을 앞선 채 마무리한 건 대구전과 울산전 두 경기밖에 없거든요. 주중 강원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강원전에는 심지어 후반 초반에 추가골까지 내주면서 경기 시작 67분까지 두 골차로 끌려갔습니다. 포항전과 강원전에서 어쨌든 후반 막판 집중력, 정확히는 나상호의 집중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상호의 하드캐리로 따라잡았지만 승리를 하기엔 부족했다고 할 수 있고요. 수원은 서울과는 플레이 스타일이 다르죠. 선수비 후역습을 즐기는 팀이지만 고민은 비슷합니다.
최근 6경기 연속 선제골을 내줬습니다. 서울과 마찬가지로 득점수가 막 경기당 0.5골 이런 처참한 수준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경기당 한 골을 넣고 있지만 그게 따라잡는 골이어서 지금 승리에 문제가 되는 거고요. 두 팀의 득점력을 비교해보면 서울의 슈팅수 87대 68, 공격진영 패스 893대 358, 키패스 51대 36, 공격 지표에서 서울이 다 앞서는데 득점수에는 차이가 없다.
와, 저렇게 차이가 커요?
그만큼 서울이 찬스를 더 만들지만 득점 효율이 극히 떨어진다는 거고요. 수원은 기대 득점 자체가 낮습니다. 기대 득점 6.65골로 7골을 넣었습니다. 득점으로 할 것으로 기대되는 찬스 자체가 적다는 건데요. 키패스 최하위입니다. 수원이 7골 중 4골을 헤더, 1골을 PK로 넣었거든요. 헤더도 물론 인플레이 상황에서 나올 수 있지만 높이를 이용한 공격에 치중하다 보니 상대에게 읽히는 감이 있습니다.
네.
그로닝의 기나긴 침묵도 영향이 있겠습니다. 물론 반대로 생각하면 수원에 있어서는 이기제의 측면 크로스와 문전 앞 헤더는 또 다른 측면에서는 강력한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서울로서는 이 부분을 조심해야 할 거고, 반대로 수원은 서울이 최근에 나상호 폼이 올라오고 한승규를 품으면서 박스 안에서 만들어가는 플레이의 빈도수가 슬슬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특히 강원전에선 상대 뒷공간을 집중적으로 노리는 모습을 나온 만큼 그 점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박건하 감독은 계속해서 조금씩이라도 라인업에 변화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날도 지난 경기와는 또 다른 공격, 미들 조합. 왜냐하면 정승원, 장호익이 지금 돌아온 상태이기 때문에 좀 변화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안익수 감독도 강원전에서 고정 선발 라인업에서 네 자리를 바꾸는 어떻게 보면 파격을 선보였잖아요.
그렇죠.
그 효과 분석을 해서 어떤 라인업을 꺼낼지 고민할 것 같습니다. 한승규가 지난 강원전에서 후반전에 들어와서 동점골을 넣는 해결사 역할을 했고, 고요한의 부상이 심상치 않아서 한승규에게 이날 좀 더 힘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키플레이어는 그래도 나상호와 이기제로 좀 하고 싶은데 괜히 벤투 감독이 국대에 발탁한 게 이들을 아니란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상 두 팀은 두 선수가 무언가 만들어줘야 특히 나상호는 직접 움직이고 이기제는 공을 움직여서 찬스를 만드는 모습 보여주는데, 두 선수가 해줘야 두 팀은 활로가 열립니다. 두 선수의 활약 지켜보고 싶고요. 이 경기 역시 스카이스포츠에서 생중계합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예측해보면 무승부하겠습니다. 애매할 땐 무승부입니다.
전 서울 승.
<laughs> 네.
강원전 극적인 무승부가 아마 기세가 이어지는 효과를 낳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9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도 많은 골이 터져 팬들을 열광시켰으면 하는 바람 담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